이제 날이 추운가 어제가 반팔 입었더니
또 찬양 보니까 더 덥네요.
어제도 엄청 추웠는데 반팔 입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일 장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보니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샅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샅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의 말씀으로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한번 읽어보세요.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 우리 여러분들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어, 이 야곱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야곱은 외삼촌의 집이 있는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을 보냅니다. 몇 년을 보내요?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이 어떻게 됩니까? 아, 레아를 얻기 위해서 칠 년, 플러스 라헬 칠 년, 플러스 육 년, 어, 양떼를 위해서 육 년. 그래서 이게 합치니까 총 몇 년이죠? 이십 년. 그러니까 어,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났는데 어느 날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어, 삼 절 봅시다. 삼 절. 삼 절 한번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지금 이 야곱이 있는 이곳은 어, 여기가 이제 가나안 땅이잖아요. 가나안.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밧단 나라. 이 색깔이 왜? 여기는 갈대아 우르. 원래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갈대아 우르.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떠나가지고 하란으로 갔죠. 이 하란이 바로 밧단 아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란, 그 밧단 아람이라는 뭐라 그래야 돼요? 밧단, 우리나라 말로 밧단 아람 도, 하란시 막 그런 정도예요. 음. 여기가 하란이고 밧단 아람이고, 근데 하나님의 그 어떤 계획은 어디입니까? 가나안이죠. 가나안. 다르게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이잖아요. 그래서 이 야곱이 여기 올라갔던 이유는 형님을 피해서, 또 두 번째는 결혼하기 위해서. 그래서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을 보냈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어디로 가라 말입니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다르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어, 내 조상의, 다시 그 삼 절 봐봐요. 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 야곱에게 다시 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어, 명령을 하고 있는데, 그 십삼 절을 한번 봅시다. 십삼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는
나는 베델을 가느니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어, 이 야곱이 어, 가나안 땅을 떠나서 그 베델 동산, 베델 동산, 베델에서 하룻밤을 묵었잖아요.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그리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그, 어, 사닥다리 이 환상도 보고, 그리고 거기에서 내가 이 땅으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랬는데, 드디어 이제 재물도 모으고 이래가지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야말로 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되는 이 그런 장면을 우리가 어, 보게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하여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느냐 하는 것을 우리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아, 첫째로 이 밧단 아람은 아, 밧단 아람, 이거는 일시적인 처소입니다. 일시적인 처소. 다시 말해서 영구적인 처소가 아니다 이 말이죠. 음. 따라서 일시적인 처소.
일시적인
그러니까 일시적인 처소라는 것은 갔다가 목적을 달성하면 돌아와야 된다 이 말이죠. 목적을 달성했으면. 그러니까 지금 야곱은 충분히 밧단 아람에 같은 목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아, 첫째는 뭐 했고?
결혼.
결혼했고, 두 번째는 자녀를 얻었고, 세 번째는 재물도 얻었고. 그러니까 밧단 아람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야곱이 다 했어요. 거기에, 거기에서 삶이라는 것은 이제 그야말로 일시적인 거거든. 일시적인 거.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민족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 봅시다. 창세기 십이 장. 어, 십이 장 이 절 봐봐요. 이 절. 이 절 시작.
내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는데 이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는데 어디로 가느냐 하니까 육 절 봐봐요. 창세기 십이 장 육 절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목적지도 어디라고요? 가나안. 또 야곱이 살아야 될 것도 어디라고? 가나안. 그러니까 결국은 가나안 땅에 머물러야 되는 그런 어떤 그 사명을 가지고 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야곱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영원히 거할 처소는 그야말로 밧단 아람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 따라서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머물러야 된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미 아브라함과 약속한 겁니다. 예. 임시적인 처소라고 해요. 따라 임시적인 처소.
임시적인 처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임시적인 처소예요. 어, 잠시 살다가 이제 가는 거죠. 어, 때가 되면은 나이가 이제 어, 뭐 구십이 되고 백 살이 되고 벌써 이제 한 살 더 먹을 날이 다가오잖아요. 우리 신교진 사람 금년에 몇 살이에요?
마흔여덟.
마흔여덟, 이제 마흔아홉 되네. 아홉 살 빠지네. 어? 박균영 집사님 몇 살이에요?
칠.
에? 마흔일곱?
아이고.
어, 마흔일곱이나 됐나?
아이고.
아, 맞다. 우리 교회 올 그 당시에 서른아홉 그랬는데 서른여덟.
온지가 서른 그때 서른여덟.
아이고야.
아이고, 하여튼.
그럼 한 살 차이네?
우리 칠, 칠,
친구네.
그 칠, 팔이잖아.
사십구, 사십칠이죠.
어?
사십육이죠.
아, 사십육.
네.
아, 이제 일 년 더 있으면 그래 되고. 맞아, 맞아.
아유.
아이고야. <laughs> 나는 또 나는 나만 늙어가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요. <laughs> 와, 균형 집사가 벌써 그래 됐나? 아이고, 세상에. 아, 나 오늘 또, 이, 아유, 난 박근혜 집사 저래 되는 정말 몰랐네.
젊은 애들은
사십 대 초반 이래 알았더만 <laughs> 오십이 다 돼가네.
사십 초반이 무인제 집사.
아이고. 그, <laughs> 아이고, 주여. 예? 그 이제 사람이, 그래, 이 세상은 그야말로 임시적인 처소예요. 응? 마치 야곱이 밧단 아람에 거주하듯이 거기 영원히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떤 목적을 달성했으면 그곳을 떠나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아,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서 삼십일 장 창세기 아, 그 십삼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는 벧엘에 하느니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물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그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내 출생지가 바로 어디란 말입니까? 가나안이죠. 가나안. 가나안. 따라해. 가나안 땅. 그러니까 가나안이라는 이곳이 참 소중한 곳입니다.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땅이에요. 따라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땅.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날 교회를 말하는 거죠. 교회. 예? 어디를 말한다고요? 교회. 예. 그래서 이 밧단 아람은 아주 일시적인 그런 처소에 불과하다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 밧단 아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아니다. 역사가 펼쳐지는 곳이 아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는 곳이 아니라.
아니라.
이게 밧단 아람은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어디서 펼치기를 원하십니까? 가나안 땅. 따라해 가나안 땅.
가나안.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기를 원하신다. 그런 얘기죠. 아까 읽었던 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는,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그랬잖아요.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그 다음에 십오 절 한번 봐요. 십오 절. 십오 절 시작.
아버지가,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리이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가나안 땅이라는 곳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곳이고 약속하신 곳이고, 그런데 밧단 아람은 잠시 머물다가 떠나갈 땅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역사는 가나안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아니, 그 역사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 몇 개 꼽으라고 그러면요, 그 중에 들어가는 도시 중에 제일 중요한 도시가 무슨 도시예요? 예루살렘이 예루살렘. 다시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빼고는 이번에 트럼프가 또 어제 대통령이 됐잖아요. 이분은요, 예루살렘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 분입니다. 예, 예루살렘을 아주 그냥 인류 역사의 최고로 삼는 분이 트럼프 대통령. 그래가지고 지난번 대통령 할 때에 원래 이스라엘 수도가 텔아비브거든요. 다르게 텔아비브. 텔아비브라는 그 수도가 있어요. 이스라엘 수도가. 근데 원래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수도는 어디였습니까? 예루살렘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서 수도를 옮겨버렸어요. 어디로? 예루살렘. 그런데 텔아비브는 이스라엘 땅이지만 예루살렘은 굉장히 무서운 도시입니다. 거기는 막 이슬람 뭐 이런 막 때려 섞여가지고 정신없는 도시가 사실은 이 예루살렘이거든요. 온 세계 종교가 거기 막 눈이 막, 어? 이 쌍심지를 받고 있다. 그 예수님 탄생교회, 예수님 탄생교회는 가면은요, 그 집이 한 채거든요. 탄생교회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은 또 창고 같은 집이 이렇게 하나 있어요. 창고 비슷하게. 예.
이 이제 교회인데 들어가는 문이 딱 이렇게 한 사람 허리를 숙이고 들어가면 딱 맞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 곳인데 이, 이 한 집이 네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나누냐면 요 앞에 보는 천주교, Roman Catholic Church 있잖아요. 우리 교, 개신교 말고 천주교. 요거는 Coptic, 이집트 기독교. 요거는 그리스 정교. 어, 또, 또 요건 아메, Armenian 정교. 집, 그러니까 우리나라 요런 공간이 좀 큰 공간이에요. 근데 또 이 공간도, 그리고 칸막이도 없어요. 근데 이게 네 개로 나눠져 가지고 이 집 하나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희한한 동네입니다. 아. 이런 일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보시다시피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다르게 가나안 땅.
가나안 땅,
반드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다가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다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건물이 뭐예요? 바로 옛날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자리. 그 자리에 지금 뭐가 있다고 그랬죠? 이슬람 오마르 사원이 있습니다. 원래 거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헐어내버리고 이슬람이 들어가가지고 아, 여기에서 우리 마호메트가 승천했다. <laughs> 어? 거기에 보면 너럭바위가 있어요. 따라서 너럭바위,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사하던 그 바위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나오잖아요. 바로 그 너럭바위예요. 근데 그 위에서 마호메트가 거기서 하늘나라로 올라갔대요. <laughs> 이슬람이. 이래가지고 거기를 갖다가 이슬람의 성지, 기독교의 성지, 천주교의 성지, 뭐 하여튼 막 온 세계 시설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거든. 음. 그러니까 앞으로 삼 차 세계대전이 어디서 일어나? 거기서 일어난다. 어? 아주 무서운 땅이에요. 이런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곳이 밧단 아람이 아니라 어디라 말이에요? 가나안 땅. 따라해 가나안 땅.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듯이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곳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항상 교회 중심. 에? 뭐가 중심이 돼야 돼요? 교회가 딱 중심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이런, 어, 무대, 이곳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